Hello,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능선전이 아주 미라마의 뭐랄까 특이점? 뭐랄까 아이덴티티이죠. 그래서 이번 편은 능선전이 아주 바삐 진행되었고 아군들이 잘 쏴주었기 때문에 능선전에서 이길 수 있었던 그런 편이에요. 한번 시작해보죠. 비행기 무난, 부산 쪽으로 파밍을 왔고 파밍도 무난. 서클은 이제 비행기적인 소외는 없이 대륙적인 소외만 요 윗방향 쪽 타면 되겠죠. 1시나 12시 이쪽으로 왔고, 비행기적인 소외가 없기 때문에 저기 있을만 했는데 다행히도 없었습니다. 이거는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서클 센터 방향 능선 먹은 모습. 헤드 한 대, 헤드 한 대지만 몸 한 대를 못 맞춰서 이거 한 300m 되나? 300m 되겠네요. 확 킬만 뺏어 먹었습니다. 서클 자체는 좋아요. 여기 보급이 떨어져서 어그. 거기서도 교전이 좀 있었네. 지금 판단 자체가 리누스 친구가 이쪽 주변에 적이 있는 걸 판단했어요. 발견했어요. 그러면 제 입장에서는 차를 끌고 각을 벌려주면 좋기는 한데 이게 풀 스쿼드인지 혼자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자칫 각은 몰래 조용히 벌려야 되는 거지 이렇게 시끄럽게 대놓고 각을 벌리면, 물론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제가 여기까지 능선까지 딱 도착했으면 이제 풀 스쿼드라면 두세 명이 여기서 오다가 제가 싸먹히고 죽었겠죠. 물론 아군이 쏴줄 수 있겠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차 소리가 너무 오랫동안 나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각을 그에 맞춰서 또 벌리기 때문에 아군 쪽에서 샷각이 안 나올 수 있는 가능성 때문에 각을 벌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일단 소극적으로 집안에 온 모습. 근데 아군이 또 차 소리 냈죠? 그럼 이 친구 입장에서도 적 위치를 가늠하기 쉬웠겠죠? 리누스 눈 마주쳤고, 나이스. 여기서 제가 커버 사격이 조금 불가능했던 자리고, 핫바디 친구가 커버 됐겠죠. 리눅스가 다운됐어도 확킬은 안 됐을 겁니다. 한 명이어서 다행이에요. 서클 리셋. 자리별로 분석하면 여기 자리도 좋기는 하죠. 그러면 이제 서클 바깥에서 오는 친구들을 다 죽여야 되는 포지셔닝이고, 그 다음 액션이 좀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능선이 그냥 혼자 있는 거기 때문에. 아까 대륙적인 소외 이쪽 부분을 탔죠? 이쪽 부분 주변에 적이 없으니까 지금 서클 안에 적이 있을 확률이 매우 낮다는 판단하에 서클을 좀 더 들어가 봅니다. 대륙적인 소외 이점을 계속 살리는 방향으로 서클을 먹어 들어가고 있고, 능선 대치전. 이 능선전에서는 카구나 스나나 DMR이 비슷하게 좋다고 생각이 돼요. 어차피 능선전이면 상대 다운시켜도 푸시할 거 아니면 뭐 다운시키나 다운 안 시키나 의미가 없거든요. 여기 능선을 먹힌 줄 알았는데 여기 집으로 들어간 모습. 여기 능선을 뺏겼다는 판단하에 이쪽 능선으로 퇴각하는입니다. 저희 팀원들 다. 그러나 능선이 뺏긴 게 아니고 집을 뺏겼던 거예요. 뭐 능선이 뺏겼는지 집을 뺏겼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뺄 수밖에 없었죠. 핫바디 포지션 좋습니다. 이 포지션이 좋은 이유는 이쪽 능선을 먹혔을 가능성 때문에 지금 아군이 뺐는데, 오히려 그 점을 역이용해서 이쪽 친구들의 사이드 옆각, 양각을 잡아줄 수 있는 포지션, 혹시나 이 친구들이 저희 쪽으로 푸시할 리는 없겠지만 뭐 그것까지도 커버를 해줄 수 있고, 여차하면 아군이 이쪽 능선으로 푸시해야 될 가능성을 커버해 줄 수 있는 자리겠죠. 서클이 이렇게 튀었죠. 이러면 핫바디 포지셔닝을 중심으로 넓혀 나가면 되는 거예요. 오토바이 왼쪽, 그 아자르 쪽 오토바이 사운드가 들렸기 때문에 멀리 움직이는 거 보이죠? 여기 분홍색 같은 팀인 줄 알았는데 다른 팀이더라고요. 아자르 쪽 친구들이 어디로 저 움직일지 몰라서 일단 이쪽 시야를 보고 있고, 아군은 이 집가를 통해서 자리를 확장하려는 모습. 아군 쪽에 교전이 벌어지면 제가 이 능선에서 커버해 줄 수도 있겠죠.
아자레들이 안 보이네. 계속 걸어서 이 능선을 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미리 파악해 줘야 돼요. 멀리 쏘는구나. 움직임 확인. 도로, 오토바이, UAZ까지. 픽업 안 해가나? 가만히 있었으면 죽였을 텐데. 픽업 간다. 브리핑 해줘야 돼요. 픽업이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있죠. 서클 안으로 들어가는 모양새일 거란 말이에요. 이 친구들을 닦아줘야 되는 게 저희 팀의 포지셔닝의 의미입니다. 저는 여기서 섣불리 교전을 펼쳐서 대치전이 되어버리면 아군 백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최대한 조용히 일단 움직이고, 아군이 쏘고 있죠? 나이스. 우측에 스크스 소리 들리죠? 아군 위치라고 잘못 판단될 수도 있는데 제가 맞은 거예요. 스크스한테. 두 대. 나이스. 리누스가 다운되었어도 제가 좌각을 벌렸기 때문에 죽였을 겁니다. 코앞에 좌각으로 벌리기 애매하죠? 폭 기절. 우측에서 마무리 클리어. 이 집가 애들이 푸시를 했더라고요. 저희는 몰랐는데, 근데 다른 팀이 쏴 주었습니다. 다행히도 뒷각에서 맞기 때문에.
다운되었지만 능선전에서는 살릴 수 있는 게 능선전의 특징이죠. 엄폐각을 대충 봐서 연막을 깔지 말지도 뭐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깔아서도 될 것 같습니다. 집가에 있는 거 확인되었죠. 그러면 우리가 갈 곳은 집가는 못 들어가요. 여기서 노엄폐로 뛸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 부근으로 가야겠죠. 차는 끌면 좋죠. 어쨌거나 위치 들켰기 때문에. 서클 15초. 이때는 선발대로 차 플러스 1명 보내고 후발대가 포탑 해줘야겠죠. 지금은 너무 늦어버렸어요. 10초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판단을 좀 더 빨리 했어야 된다고 봅니다. 3초. 다같이 달리면 포탑이 없기 때문에 힘들어요. 이렇게 했으면 안 됐을 것 같습니다. 샤오르 친구가 포탑 중이고 핫바디가 들어갔죠. 서클 자체가 좀 느려서 어느 정도 포탑 역할이 되었네요. 이제 포탑이 합류할 때 선발대가 커버해줘야 되고, 커버해줘야 되는데 커버 불가. 나를 커버해준다고 했는데 안 됐네요. 저기 치즈 자체는 끝났어요. 버기 쪽이랑 집가. 서클이 센터 잡히면 힘싸움. 상대가 기절되자마자 자리를 푸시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여기 앞에 능선 요거 구릉이 조금 있었던 걸 확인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가면 됐다. 아까처럼 차로 선발대, 포탑으로 후발대 맞고 차 바퀴만 깨놓고, 이 친구들 오지게 못 쏘더라고요. 한번 보죠. 폭 날라왔죠. <laughs> 둘이 뭐 하는 거야? 주황색 팀이 이겼습니다. 그러나 상대가 교전하고 있는 와중이었기 때문에 차로 푸시를 바로 했고, 아군 포탑 중.
어우, 그래도 대응 사격 했기 때문에 죽진 않았네요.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정보는 끝났죠. 자오르가 포켓 다운. 몰랐는데 오케이. 아군이 뛴다고 브리핑 해주어서 살았습니다. 쐈습니다. 요렇게 끝. 으아. 아, 너무 졸리네요. 이번 판 너무 무난무난했죠? 여기 능선, 아자르 위쪽 능선전이었고, 미라마, 이게 미라마의 어떤 대표적인 교전 방식인 것 같아요. 능선 하나씩 먹고 한 150에서 200m 능선 대치전. 이럴 때는 이제 스나도 좋기는 해요. DMR도 좋고, DMR은 상대가 뛸 때, 노원패로 뛸 때 좋고, 스나는 대치전일 때 좋은데, 이런 능선전도 뭐 스나 괜찮다고 봅니다. 이번 편은 뭐 능선전으로 재미 많이 봤고, 킬은 리눅스 친구가 6kill, 제가 3kill을 했네요. 마무리하죠.